첫 번, 일 번을 풀기 위해서는 자, 우리가 합의 제곱이라고 하는 이 공식에서 자, 얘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요 식을 변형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자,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이제곱은 자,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요거는 영 제곱이니까 일입니다. 따라서 얘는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, 그래서 칠이 된다. 자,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음, 네, 우리가 자, a 마이너스 b 차의 제곱을 먼저 구해봐. 그러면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과 같아요. 자, 그런데 얘는 이렇게 a 플러스 b 합의 제곱으로 고쳤을 때 마이너스 사에이비를 한다. 자, 얘는 요렇게 구한다라는 이걸 이용할 겁니다. 그래서 x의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이 차의 전체 제곱은 자, x의 자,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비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럼 얘는 영 제곱이니까 일인데, 어이구야, 얘도 모르네요. 그죠? 이건 어떻게 알죠? 네. 자, 자, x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을 전개를 했습니다. 그럼 x 더하기 이에이비 그리고 b제곱 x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죠? 요건 일이니까 따라서 요렇게는 문제에서 얼마라고 했냐면 삼이라고 그랬어. 그래서 삼 플러스 이, 그래서 얘는 오 됩니다. 오. 따라서 요 녀석이 오예요. 오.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일이다. 누가? 제곱한 게. 그러니까 따라서 x의 이분의 일 제곱 빼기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겠죠? 자, 그런데 문제에서 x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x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x의 이분의 일 제곱이랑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중에 누가 크냐면 얘가 더 크죠. 그러니까 따라서 양수 일만 답이다.